짜잔! 요렇게 책상 조립도 마치고 책상 정리까지 끝내봤어요. 요게 제가 사용하는 책상의 모습이고요. 먼저 요 상판은 다가구의 상판인데 이거는 제가 데스크 매트를 깔아놓은 거고, 원래는 요렇게 흰색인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책상이에요. 근데 저는 요게 더러워지고 뭔가 이제 칼 자국이 나거나 그런 게 싫어서 이렇게 데스크 매트를 깔아서 사용을 할 거고요. 이 상판은 다가구 제품이고 요 모니터 받침대도 다가구 제품이에요.
그리고 여기에 있는 저 책꽂이 선반 요거는 제가 원래 사용하던 이케아 제품인데 여기 다가구 책상에다가 요 모니터 받침대를 놓고 그 위에 요거를 놨더니 약간 캉, 땅, 땅, 땅 이런 느낌으로 이 모니터 받침대는 1000 사이즈라 제 책상이 1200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작아서 여기 공간이 또 남아가지고 좋고, 요 이케아 책꽂이 요거는 모니터 받침대보다 폭이 좁아가지고 또 이렇게 안정감 있게 폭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전보다 훨씬 수납도 이런 데도 다 수납을 할 수 있으니까 수납도 많아지고, 또 이렇게 한 칸 쌓으니까 여기 위에도 또 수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게 지금 데스크가 딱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또 다른 분들이 보실 때는 조금 정신없어 보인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저의 취향을 아주 100% 반영한 그런 책상이거든요. 아무래도 알록달록하고 색감이 많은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쪽에도 그 엽서 같은 것도 많이 알록달록한 그런 친구들을 붙여놨고, 저기 위에도 인형이랑 막 그런 피규어 이런 것도 많이 놔뒀고, 이런 정리 선반도 색깔 있는 걸 일부러 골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이 다가구 제품을 받은 이유이기도 한데요. 흔들림이 진짜 많이 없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제가 그 전에 이 이케아 선반이랑 같이 이케아 되게 유명한 책상을 사용을 했는데 그거는 가성비는 진짜 좋은데 아무래도 좀 흔들거림이 좀 심했어요. 컬러도 그냥 화이트 톤으로 저는 골랐는데 뭐 이렇게 테랑 뭐 이런 거를 전부 다 약간 커스텀하듯이 자기가 골라서 할 수 있는 것도 방 분위기랑 또 선택해서 고를 수 있는 거니까 그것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 책상의 사이즈를 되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1200에 60짜리 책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책상 소개는 요 정도로 보여드리면 된 것 같고, 제가 여기서 이제 다꾸하는 그런 영상도 가져오도록 할게요.